자, 십입니다. 어우. 자, 봐봐. 쌤이 저번에 잠깐 얘기했는데 벡터의 연산은요. 연산은 됐니? 더하기 빼기 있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앞에 실수배가 있다고 했습니다. 실수배. 됐나요? 근데 우리가 보통 연산 얘기하면 뭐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인데 맞아? 벡터에는 나누기가 없어요. 하지만 곱하기 있는데 벡터에 곱하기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됐나요? 뭘 쓰냐면은 고등과정에서는요. 자, 곱하기를요. 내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적자가 곱적자예요. 됐나요? 됐니? 내적. 근데 대학 과정에는 외적이라는 것도 있어요. 외적. 근데 이 외적에는, 외적은 여러분들은 쓸 필요가 없어요. 저거 나중에 공간 벡터를 배웠을 때 외적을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게 많아가지고 대학 과정이지만 가르쳐줬지만 지금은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공간 벡터 안 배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적, 아, 내적이라는 건 벡터의 연산 중에서 벡터끼리 곱하는 개념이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됐니? 그럼 먼저 기호를 알아야겠지. 기호를. 기호를 알아야겠지. 자, 봐봐. 첫 번째 봐봐. 그래서 만약에 이제부터 벡터 A와 벡터 A와 벡터 B의 내적을, 내적을 기호로서 어떻게 쓰기로 했냐? 곱하기인데요. 자, 조심하세요. 이거 쓰면 큰일 나요. 이건 외적 기호고요. 이제부터 점을 찍겠습니다. 이게 바로 뭐야? 내적 기호예요. 되니? 다시 한번. 자, 벡터와 벡터 B의 점 찍은 거 있죠? 얘가 이제 벡터의 내적이라는 표시하기로 한 거야. 됐어? 됐니? 그럼 이게 기하적으로, 그러니까 유클리드 기하로도 알아야 될 것이고 해석 기하로도 알아야 돼. 근데 왜 그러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그건 정말로 증명 같은 경우 뭐 논술도 아니니까. 자, 그래서 먼저 기하적으로 개념을 볼게요. 기하적으로. 자, 여러분들 아마 혹시 물리 배운 사람도 이런 걸 본 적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지금 교육과정의 물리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자, 먼저 기하적으로 봤을 때, 기하라는 게 유클리드로 봤을 때, 자, 먼저 내적을 구하려면, 됐니? 일단은 두 벡터가 시점이 동일해야 돼. 됐나? 됐니? 자, 봐봐. 만약에 우리 한 벡터가 이렇게 있어. 한 벡터가. 됐니? 그 다음에 또 하나 벡터가 있는데 시점이 일치했을 때, 시점이 일치했을 때 내적을 어떻게 구하냐? 자, 벡터 A가 이거라고 하자. 됐니? 벡터 B라고 하자. 됐나? 특히 시점이 일치했을 때 두 벡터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할게. 세타. 됐습니까? 그때 벡터의 내적을 어떻게 구하냐? 보자. 벡터 A의 크기에다가 됐나요? 벡터 B의 크기를 구하세요. 됐나? 그리고 두 개의 이루는 사이각 있죠. 사이각. 사이각의 코사인 값을 곱해주면 그게 바로 두 벡터의 이루는 내적 값을 구하는 겁니다. 외워야 됩니다. 다시 한번. 두 벡터의 내적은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사이각의 코사인 값. 그런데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수학은 다 배웠으니까 분명히. 맞아? 그럼 얘는 실수지. 크기니까. 얘 실수지. 어? 얘도 실수야. 그러면은 내적은 뭐야? 실수야. 벡터가 아니야. 숫자야. 그럼 실수라는 것은 부호가 있겠죠? 부호가? 맞아? 그럼 얘는 무조건 양수 아닌가? 그럼 이거의 내적의 부호는요, 바로 이걸로 결정되는 거야. 그래? 자, 그럼 봐봐. 코사인이 양수인 거 뭐야? 예각. 그래, 안 그래? 어? 코사인이 음수인 거 뭐야? 둔각. 됐니? 어? 근데 갑자기 보니까 구십 도가 얼마지? 영이지, 코사인이. 영이지. 맞아? 잘 봐봐. 코사인 영이면 됐니? 얘가 구십 도잖아. 그럼 두 벡터가 뭐라는 얘기야? 수직이지. 이제부터 벡터끼리 수직이다. 내적이 얼마야? 영이다. 뭔 말인지 알겠니? 아, 좀 이따 하게 다 뒤에 있을 거야. 그래서 자, 선생님 봐봐. 이렇게 결정을 할 거라고. 그래서 이제부터 봐봐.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아, 내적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걸 알란 얘기인 거야. 됐니? 기하적인 것도 설명드릴게요. 자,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얘는 이거의 길이거든. 근데 여러분들 이거하고 이게 뭔지 보이니? 보여? 아, 이거랑 이거의 곱이 뭐야? 알았다. 아유, 나 미치겠다 진짜. 이게 별이야. 이게 뭐야? 별 코사인 세타지 이게. 다시 말해 내적이라는 것은 기하적으로 본다면, 자, 이거 수의 발 딱 내렸을 때, 자, 봐봐. 어? 내렸을 때 내적 개념은 이거 곱하기 이거란 얘기야. 한마디로 말해서 다른 벡터에다가 얘, 얘 뭐야? 이거, 아, 이걸 지금 정상이라 하는데 이거, 이게 바로 뭐야? 벡터 A 곱하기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아닌가요? 되니? 그럼 요거랑 똑같은 걸 이쪽으로 싹 해준다면, 자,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는 바로 이 직사각형의 면적이겠지.
왜? 요게, 요게, 봐봐. 요게, 요게 벡터 A 곱하기 코사인 세타기 때문에 얘랑 똑같은 걸 일로 딱 펼쳤다면 바로 직사각형 면적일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자, 봐봐. 이걸 또 탄력을 해볼게. 이게 만약 직각삼각형이라면 내적은 뭐겠니? 내적은 밑변 제곱. 내적은 밑변 제곱. 이해돼? 아, 여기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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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대답 못하면 혼난다. 이거 뭐야? 이 길이 뭐야? 별 코사인 세타. 이거 뭐야? 별 사인 세타. 이게 별일 때 이거 뭐야? 별 탄 세타. 이거 뭐야? 코사인 세타분의 별. 이거 뭐야? 탄젠 세타분의 별. 얘는 사인 세타분의 별. 아니, 이건 중삼 때도 배웠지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한마디로 모든 게 만약 각도와 어떠한 세 변 중에 하나 알면 나머지는 다 무엇으로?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 있어요. 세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니? 표현 못하면 큰일 나요. 큰일 나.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게 벡터 A의 크기였다고 한다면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얘가 똑같은 게 뭐야? 벡터 A 곱하기 코사인 세타기 때문에 되니? 바로 밑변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봐봐. 여러분들 이 직각삼각형 나오는 게 어디가 잘 나오겠니? 반원. 반원. 미치겠다, 씨. 미치겠다. 자, 봐봐. 이게 있어. 이게 있어. 두 개 내적이래. 모르면 할까? 이거 제곱. 이게 벡터 A가 되고 이게 벡터 B라고 한다면 내적은 얘가 뭐야? 어차피 수직 아니야? 밑변 제곱이라고.
알겠니? 왜? 직각인 경우는 됐습니까? 됐어? 그래서 한번 읽어보자. 자, 가자 이제. 자, 한번 내적이 뭔지 했으니까. 자, 자, 기하적으로 본 거야, 먼저. 자, 먼저 내적은 기호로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벡터 A 점 찍고 벡터 B 이렇게 하기로 했고요. 이거 곱하기 큰일 납니다. 곱하기는 외적이에요. 됐니? 자, 그랬을 때 이루는 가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자. 그때 얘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 벡터 A의 크기에다가 곱하기 벡터 B의 크기에다가 사이각의 코사인 값을 곱하기로 한 것이고요. 영벡터는 다 제외하겠습니다. 됐니? 됐나요? 자, 그래서 이 정사각형이라는 말을 지금 빼겠습니다. 지금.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어차피 얘는 양, 쏘리. 음. 얘가 양수 양수니까 이 코사인 값에 따라서 뭐다? 내적의 부호 결정되기 때문에 와, 내적은 바로 뭐다? 스칼라야. 실수란 얘기야. 됐니? 그렇기 때문에 보면 알겠지만 벡터의 내적을 구할 때는 반드시 시점을 일치할 것이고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됐니? 벡터가 아니라 실수일 것이고 둔, 예각일 때는 뭐다? 양수일 것이고 둔각일 때는 음수일 것이고 와우, 내적이 영이다. 수직이다. 수직이 영이다. 수직이다. 내적이 영이다. 오케이? 됐니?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할 것이고요. 여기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읽으세요 그냥. 됐니? 봐봐. 뭐냐면은 여러분들 일이 힘 곱하기 이동거리 맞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시, 힘을 그 보통 글을, 글을 끌잖아. 일로 끌잖아. 하지만 그때 실제로 움직이는 건 어디야? 이런 개념인 거지. 되니? 이거 물리변 사람들 아는데 뭐 이런 것들 뭐 괜히 뭐 물어보진 않을 거라는 얘기야, 기하에선 지금. 그래서 일단 이건 잠깐 애들이 쌤 내적이 뭐예요? 라고 물어봐서 집어넣은 것밖에 없어요. 왜? 알 필요 없어요. 되니? 하지만 내적이 의미하는 건 실질적으로 당겼을 때 일로 오는 게 아니라 물체는 일로 가는 거지. 한마디로 실질적으로 걔가 힘받는 건 당기지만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인 거야. 그게 바로 뭐야? 내적의 기하적 개념인 거야. 됐지? 자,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여기 기하적 의미가 있을 때 바로 이 밑에 있는 직사각형이 바로 면적이 바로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가 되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아까 했던 직각삼각형일 때 있잖아. 바로 밑변 제곱이 더 많이 나와. 알겠니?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됐을 때, 아, 찌그러졌다, 씨.
벡터 A, 벡터 B. 되니 시점 일치. 그랬을 때 얘를 세타라고 하자. 얘가 벡터 A야, 벡터 B야. 그때 내적이 의미하는 건 바로 뭐다? 밑변 제곱이다. 됐나요? 왜? 여기가 뭐기 때문에. 이게 뭐기 때문에? 수직이기 때문에. 됐습니까? 어? 됐지? 그런 것들을 좀 알란 얘기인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지금까지 한 건 뭐예요? 지금까지 한 건 바로 기하적인 거였고요. 되니 이제는 성분을 도입한 거. 자, 이거 너무 쉬운 겁니다. 내적 구하는 방법입니다. 내적 구할 때 어떻게 하냐? 그냥 X성분끼리 곱하면 돼. 에이 원, 비 원. 그리고 에이 투, 비 투를 더해준 게 바로 무엇이다? 내적의 성분 계산인 거야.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좌표를 안다면 내적값은 다 구할 수 있는 거야. 다시 한번 알아놔야 되는 거야. 자, 벡터 A의 성분을 에이 원, 에이 투라고 했을 것이고 벡터 B의 내적을 비 원, 비 투라고 한다면 괜히 내적 성분을 내적은 그냥 X끼리 곱하고 Y끼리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그런지까지 또 보이려면 또 굉장히 길어. 물어보진 않을 거고 분명히 백 퍼센트 안 물어봐. 됐니? 자, 다시 한번. 자, 성분 줬을 때 내적 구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됐나요? 그리고 기하적으로 내적 구해주면 되는 거야. 되니? 근데 기하적으로 했을 땐 당연히 뭐다? 시점이 통일돼야 되는 거야. 얘 성분은 뭔데 다? 시점이 원점인 거잖아. 됐나? 그걸로 판단할 수가 있어. 이거 증명하려면 원래 코사인 법칙까지 가야 돼 또. 진짜야. 아니 봐봐. 만약에 여기 A란 점이 있어. B란 점이 있어. 그럼 내적 같은 거 저건데 뭐 에이 원, 비 원이라며. 그럼 내적 우리 구하려면 뭐 세타 있어가지고 뭐 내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또 이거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우. 옛날에 상대평가에도 이거 왜 그런지까지 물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됐니? 자, 그리고 보자 여기. 연산법칙 읽으시면 될 거예요. 음, 내적은 당연히 교환법칙 성립할 겁니다. 결합법 성립해요 당연히. 근데 여기 조심할 게 결합법칙인데 여기 봐봐. 내적, 벡터, 내적, 비내적 성립 안 해. 이건 성립 안 해, 이거는.
뭐 지금 뭐 다음 주 티에프 물어보는 거 아닐 거란 얘기야. 왜? 이게 왜 성립 안 하는지 보자. 이게 뭐죠? 실수죠. 실수 곱하기 벡터 A거든. 그럼 벡터지. 얘 실수죠. 벡터죠. 그럼 벡터 C의 실수배죠. 같겠니? 아니겠죠. 됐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성립 안 할 겁니다. 하지만 이런 교환 법칙이라든가 요거 여기 이게 아니라 이런 숫자 있는 거 그건 성립할 거예요. 됐니? 그냥 편하게 그냥 이것만 알아가지고 구해주시면 될 거예요. 됐니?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 이제 가보자. 자, 여기 잠깐 보자. 이거 영청 열받으면 모르겠으면 모르겠으면 뭘로? 다 성분 대입해도 돼. 뭐 여기를 뭐 영 콤마 놔버리면 한 변기 이면 여기 이 콤마 영, 얘는 당연히 뭐겠니? 일 콤마 뭐 성분 표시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좌표로. 높이가 얼만데? 이분의 삼 A니까. 근데 이거 보자. 피큐 벡터 보자. 피큐 벡터. 어디야? 피큐. 이거 맞아? 아, 지저분하다. 근데 에이비 더하기 큐씨야. 에이비 더하기 큐씨. 자, 봐봐. 자, 에이비 더하기 큐씨니까 이거지. 다시 에이비 더하기 큐씨니까 에이비 더하기 큐씨. 이거 맞아? 그럼 이거지, 이거. 이거. 이게 이거지. 됐나? 그러면 자, 내적 구하는 거야. 야, 시 점 일칠 된다며. 그럼 피큐 대신 뭐 쓰면 돼? 에이알. 됐나? 이거 구하는 얘기야, 이거. 이거 구하는 얘기야. 내적을. 시 점 일칠 됐어, 지금. 됐나? 그럼 보자. 이 길이 얼마? 이 길이 얼마? 이 길이 얼마? 이분의 루트 삼 A니까. 루트 삼 아니야, 루트 삼? 루트 삼이야. 이 길이 얼마? 일. 그럼 내적 가운데 값 얼마? 삼십 도. 내적이니까 루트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야. 됐니? 됐어? 항상 시 점 일칠 해야 되기 때문에 답은 얼마? 이분의 삼이야. 근데 봐봐. 쌤, 전 정말 모르겠어요. 편하게 볼게. 편하게 보자. 얘를 Q를 만약에 영 콤마 영 놓는다면 얘는 얼마니? 루트 삼 콤마 이 맞습니까? 아, 아니구나. 영 콤마 얼마? 루트 삼 맞아요? 어? 이건 그럼 얼마? 일 콤마 영이고요. 얘는 마 일 콤마 영이고요. 됐니? 자, 이 높이 하나 얼마죠? 높이가? 이 하나의 길이가 일이잖아, 일. 일이잖아, 일. 그럼 이건 얼마? 높이 얼마? 아니면 어차피 여기 이분의 루트 삼 콤마 맞아요? 그래, 안 그래? 잠깐만. 여길 잡을까, 차라리? 여기 그냥 할게. 그냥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이분의 루트 삼. 이래도 되겠지? 됐니? 정 모르겠으면. 자, 피큐고요, 피큐. 피큐. 피큐 뭐 하면 돼? 피큐 벡터 어떻게 구해?
Q에서, Q에서 P 빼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게 얼마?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되니? 그 다음에 에이비 벡터, 에이비 벡터. 에이비 얼마야? B에서 A 뺀 거 아니야? B에서 A 뺀 거. B에서 A 뺀 거 얼마지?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루트 삼. 그 다음에 벡터 큐씨 구하자. 벡터 큐씨. 큐씨는 뭐야? C에서 Q 뺀 거잖아. C에서 Q. 어, C에서 Q가 빼면 일 콤마 영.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두 개 더하면 저거 영 콤마 마이너스 루트 삼. 됐나? 그럼 얘랑 얘랑 내적이니까 곱하면 영, 곱하면 얼마? 이분의 삼. 맞나? 근데 왜? 이게 명확하지만, 명확하지만 굉장히 복잡하지. 그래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하적으로 시점을 일치시키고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알면 되는 거야. 오케이? 됐니? 자, 그 다음 몇 번이지? 이백. 예, 있네, 있네. 봐봐. 자, 그림과 같이 A에서 오변수의 말을 모았을 때 오에이치가 삼이래. 일단 구해볼게. 오에이치가, 오에이치가 어디야? 얘가 삼이래. 자, 그 다음에 비에이치가, 비에이치가, 비에이치. 이, 길이가 이네요, 지금. 그때 오에이 내적 오비를 구하자. 봐봐. 오에이 내적 오비를 구하는 거지. 아니, 그럼 얘를 알아야지 뭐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아요? 미안해? 아니, 어, 끝났네. 그렇지? 왜? 뭐라 그래서 할까? 이거 곱하기 이거. 맞아? 삼 곱하기 오, 십오네. 그냥 끝났네. 얘를 구할 필요가 없다고. 왜? 지금 봐봐. 얘가 여기 세타라고 한다면, 세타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오에이의 크기, 오에이의 크기 곱하기 오비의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인데, 오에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바로 뭔데? 오에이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되니? 오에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바로 오에이치니까 오에이치 곱하기 오비란 얘기지. 되니? 됐어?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뭐 풀어볼 거.